あっちに行こうよ、あっちに。まだあるよ、登る階段、ほら。あっち。うん、階段あるよ。うん、階段ある。登る？階段登る？
예, 비 와요. 여기가 이제 조금 있으면 light up을 합니다. Light up. Light up을 하면은 되게 이쁠 거예요. Light up 하는데 이제 4시 30분에 점등이라고 하니까 그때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디톡스님. 怖い. 高いね, 리아짱.
怖い？何怖い？
리아를 <laughs> 많이 걷게 하라고. <laughs> 오늘 일찍 재우게. 예, 여기는 미치노크 공원이라고. 예, 미야기현에서는 그나마 꽤 큰 공원 중 하나입니다. 예, 이게 각종 이벤트를 많이 하고요. 저랑 유미코가 자주 왔던 데이트 코스 중 하나입니다. 예, 저희가 엄청나게 서로 사랑했던 시절 자주 왔었죠. 예. 연인들도 많고요. 오랜만이라고? 방송 시간이 너무 빠르다고? 예, 방송 시간이 빨라서 못 들어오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저희 방송. 리아짱 그거. 여기 보면은, 예, 키친카도, 예, 푸드트럭도 꽤 있습니다. 이 공원 안에. 예, 공원 안에 여기 들어오면서 푸드트럭도 3대를 봤어요, 3대. 저도, 여기 이런 데서 주말에 장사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앞으로 10분 정도 남았네요. 10분. 10분 지나면 여기서 light up 하는 걸 보고 가도록 하죠. 아, 리아짱 노보른잖아요. 아부나이, 아부나이.
冷たいよ、ここ。冷たい、冷たい。冷たいよ、やちゃん。汚れ、うわー、濡れてる、濡れてる。何怖いの。濡れてるよ、りゃんちゃん。
나니가 고와이노, 리아짱.
冷たいでしょ。ダメダメダメ。危ない危ない。
여기 30분부터 조명이 들어옵니다. 비가 와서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원래 주말이라서 나랑 유미코 여기 오늘 사람 엄청 많을 거 예상하고 왔는데, 날씨가 별로 안 좋아서 사람이 별로 없네요. 오늘 여기 사람 엄청 많을 줄 알고 왔는데. 나니? 리아짱, 일로와. 젤리 먹자. 젤리. 리아짱, 젤리. 젤리. 아르요? 호이? 나니これ? 리아짱. 일로와, 이거 먹자. 어. 리아짱. 어이데. 리아짱, 밑에, 밑에. 리아짱, 이거 뭐야? 일로와. 응. 아, 이거 먹자, 이거. 아! 다베타이? 응. 예, 리아짱을 유인할 땐 이게 최고거든요, 이게. 응? 이거 말고 과일 젤리 줄게, 과일 젤리. 과일 젤리 어디 갔니? 낚시, 낚시. 이거? 리아짱, 난나하지? 무슨 맛 먹을래? 무슨 맛? 또 묻어? 또 묻어? 들고 있어. 또 묻어? 에스 묻어. 아, 묻어다.
なんでこんな暗いの？
근데, 아, 배터리 빨리 다. 그렇구나. 오이시. 야, 니가 줘. 아, 조금씩.
포도를 너무 좋아하긴 해요. 낙지? 유미코 패션은, 예, 결혼하고 나서부터 맨날 저렇게 펑펑하한 거, 스키니 같은 거 안 입어요, 이제. 결혼 후에는 <laughs> 없어졌어. 결혼 전에는 가끔씩 입었는데, 지금은 그것도 없어졌어. 갑자기. 사무이네, 리아짱. 가족이랑 밖에 나오니까 기분이 좋냐고요? 추워요. 오늘 날씨가 그렇게 추운 날씨는 아닌데 갑자기 비가 와서 온도가 많이 갑자기 떨어진 것 같아요, 그지? 아까 낮까지는 날씨가 좋았는데 갑자기 이게 날씨가 흐려지더니 비가 많이 와갖고 날씨가 흐려지는 것 같아. 유미코 옷 사러 가자고? 왜? 지금 유미코 옷 왜요? 내가 하도 많이 봐서 이제 적응이 된 건가? 그쵸. 할머니 옷 같긴 하죠. 유미코가 근데 그런 옷을 좋아해요. 할머니 같은 옷. 왜?
じゃあひっくり返す。
아이, 꺼지고 <laughs> 빨리 입어. 리아짱이나 봐. 아, 뭐 갑자기 잠바를 저거 뒤집어 입을 수 있는 건가 봐요. 뒤집어 입는다고. 아. 예. 아, 한국 여자들이 원래 좀 이렇게 스키니한 거랑 몸매 드러나는 옷을 좋아하잖아요. 예. 일본은 이제 그런 스키니한 옷이 많이 없다 보니까
危ないよ。ビリビリする、ビリビリ。あ、もう、ジャンパーびしゃびしゃだよ、リアちゃん。
뒤집어 입는 게 아줌마 옷이래. <laughs> 뒤집어 입을 수 있는 옷이 아줌마 옷이래. <laughs> 근데 그거 아직도 나오냐? 뒤집어 입을 수 있는 옷? 신기하다. 나도 옛날에 보고 못 본 것 같은데. 베이비. 모자도 귀엽다고? 이제 한 4분, 3분 정도 남았네요. 이거 카운트다운 해주나? 야야, 안 튀지 마. 엉덩이 젖으면은.
お尻冷たい、お尻。
리아짱, 抱っこする?
お尻冷たい。
抱っこしよ
疲れた？抱っこしようか、ママ。なな。
お尻ちょっとリアちゃん。これ新しい、今日初めて来たばっかな のに。
오늘 처음 입은 새 옷인데. 오늘 처음 입은 새 옷인데, 리아야. 난 모르세. 난 모르세.
リア。
크리크리 텅텅텅이야? <laughs> 응? 마법 부리네. 마법을 부려. 크리크리 텅텅텅은 뽀로로에서 나오는 그 마법사, 공룡 마법사가 하는 주문입니다. 외우는 주문. 크리크리 텅텅텅. 오. 네가 찍을래? 내가 리아짱 데리고 당겨? 힘들어? 교체해? 이제 저기 가보자. 이제 불 들어올 텐데.
どっち？
여기, 여기. 저기 딱 들어왔네.
あっちなんかあるんじゃないの？上に。
이쪽이 더 한 메인 아니야? 저쪽보다?
え、じゃあ上行ってみよう。
아, 저 위에 올라가서 보는 게 더 이쁠 것 같다고? 저 위? 여기보다? 저 위에 가보자, 그럼. 예. 몇 분 남았어요, 이제? 한 2분 남았나? 그쵸? 30분, 4시 반 몇 분 남았지? 아, light up 되는 거 보러 올라가야지.
あそこから見てると。
계속 돌아다니라고? <laughs> 리아 피곤하가라고? 응. 유미코 가방, 예, 제가 옛날에 사준 가방이요. 꽤 오래됐죠, 이것도? 2년 됐냐? 사준지?
え、もっとじゃない？
더 오래됐나? 리아짱 나비! 아니구나. <laughs> ip사귀구나. 나비 지금 <laughs> 이 추운데 있을 리가 없지.
え、いたよ、昨日家の前に。が。
가가 있었다고? 2년 넘었어요? 벌써 그렇게 됐나? 이 공원이 되게 커요. 진짜 커갖고. 예. 여기 뒤에는 지금 막아놨네요. 못 가게. 여기 이런 호수도 큼지막하게 있고, 저 뒤쪽으로는 농구 코트랑 롤러스케이트 코트랑 뭐 여러 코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날씨 좋은 날 평일에 오면은 여러 가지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 되게 큰, 공원이라서. 어? Light up이다. 오!
Light up 했네요. 너무 멀다 여기. <laughs> 그치? 아, 저 밑이 난 것 같은데? 저 밑에 내려가 보자. 여기 바로 밑에. 여기 바로 밑에. 뭔가 막 히카리가 막 있다. 여기.
階段降りよう、階段。
근데 여기서 사진 하나 안 찍어?
こっから？
어. 카메라 줘. 내가 찍고 내려갈게. 먼저 내려가. 응?
普通のカメラがいい。スノーじゃない方。
소. 가자.
普通ので撮った？スノーじゃないよ。
생각보다 별거 없다. <laughs> 그지?
行こう、リアちゃん。あ、階段降りよう、階段。階段降りよう。
리아짱 빠빠. 어이데. 아.
あ、階段だ、リアちゃん、手で。
리아짱, 나니꼬레.
階段危ないよ、ここ。はい、1、2、1、2、1。よいしょ。はい、もう一回。
가까이 가서 보면은 이쁠 것 같긴 하네요. 모르겠어요. 우선 저기 하트에서 사진 한번 찍고 그럽시다. 오. 이쪽 밑에 리아짱. 오오오. <laughs> 마마の傘。はい。
大丈夫？ママ抱っこしようか。
傘いらない？
傘いらない。
비도 많이 그쳐갖고.
綺麗だね。写真撮ろう、リアちゃん。うん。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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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리아짱. 우. 리아짱 조심해, 떨어진다. 피카피카다네. 리아짱 눈 나빠져. 그렇게 직접 보면. 짜잔. 춤춰. 아, 벌써 얘가 나이트 체질이네. 어? 현란한 조명 아래, 현란한 조명 아래. 벌써부터 눈 나빠져, 얘. 야, 뒤로 나와. <laughs> 무대 체질이야. <laughs> 나이트 체질이네, 이거. 나이트 체질이야. 어? 벌써부터 춤추네. 현란한 조명 아래서. 저렇게, 왜 이렇게 조명을 <laughs> 좋아해? 어? 너 왜 이렇게 조명, 어? 나이트 체질이네, 이거. 큰일 났네. 벌써부터 이러면 한국 가면 안 되겠는데. 한국 가면 나이트 죽순이 되겠는데, 이거. 응?
大丈夫、触っても。
응? 응.
ゆうちゃん、あっち立ってみてよ、あっち。ピンクのボールと写真撮る？落ちないでね。
아, 이쁘다.
ゆうちゃん、こっち見て。
여러분들, 이런 데는 연인이랑 오는 거 맞죠? 그쵸?
こっち見てください。
리아짱!
はい、こっち見て。ピカピカだね、ここ。
<laughs> 아씨, 무슨 말을 못해. 뭘 또 아주 사랑 와요. 안 왔어요. 여긴 유미코랑밖에 안 왔어요. 뭐, 진짜야.
どうした どうした？
응, 빠빠.
うんこしたんじゃない？
바꿔쓰래?
お尻冷たい、りあちゃん。
응. 카메라도. 내가 닫고 갈게.
傘もういらない。
일어나. 잠시만요, 여러분. 유미코한테 가방을 맡기고 제가 리아를 안도록 하겠습니다.
待って。お尻冷たいんじゃない？
그러니까는 내가 앉지 말라고 했는데, 이 녀석.
너 또 여기서 자다가 또 집에 일어나서 또 깨면 안 된다. 일단 집에 가서 자자, 리아야. 응? 여기서 자지 말고.
白だからね。
여자요? 여자 많죠. 이제 가족 단위로 많이 왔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래도 날씨가 안 좋은데 사람이 많이 늘어났네? 늘었네, 사람이. 사람이 많이 왔네요. 오, 이쁘다. 저 하트에서 사진 찍을까? 나랑? 리아짱? 얘 자냐? 자지. 와, 씨. 잔다, 이 녀석. 개 어이없어. 앉자마자 바로, 깼어. 야, 너 이따가 집에 가서 자. 또 여기서 벌써 잘라고 그래. 응? 또 집에 가서 안 잘라고, 이 녀석.
写真スポットいっぱいあるのに寝ちゃった。
まだ寝てないよ。私も入る? 두두두 사진 찍읍시다. 사진 찍읍시다. 우리도 들어갑시다. 리아짱. 하이. 아이씨. 더럽게 무겁네. 하이. 리아짱 저기 봐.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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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무거워, 씨. 아.
あっちはお月様はいらない？
일어나. 안 이뻐.
リアちゃんだけ立たしたの。
힘들게 맸는데? 저희도 찍어?
登
저 젖은 거 아니야, 엉덩이? 아. 응? 아니?
我慢で
네, 유미코가 여기서 사진을 찍고 싶어 합니다. 나랑 같이 앉아, 그냥?
やっちゃったけど撮りたい。
나랑 같이 찍히면 안 된대요. 나는 꺼지래. 이거 등이나 풀러, 그럼. <laughs> 난 필요 없는 것 같아. 예, 리아짱만 찍고 싶.
あ、撮りますか。はい。縦でいいです。
리아짱 내려줘.
あ、
子供一人。 리아짱 여기 앉아있어? 어때? はい。はい。 리아짱 마마 밑에?
はい、いいよ。
표정이 왜 그러냐, 너?
眠い。
응? 표정이 왜 그래?
お尻冷たい？濡れた？大丈夫。待って、まだ。よいしょ。おい、おい、おい、おい、おい、パチーン。はい。
하, 이제 내려가 봅시다.
疲れたでしょ、リアちゃん。うん、ママ。
날씨가 금방 어두워져요.
リアちゃん、グミ食べる？はい、どうぞ。あー。
姉ちゃん、恐竜、恐竜。ガオー。ガオー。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다가오는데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 날 데이트 약속 다 잡혔나요? 어떻게? 응? 방구석에서 혼자 보내고 그러는 건 아니겠죠, 여러분? 예? 이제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인데, 이렇게 로맨틱한, 응? 장소도 찾아보고 가시고 그래야죠. 아, 노래도 흘러나오네. 아, 예? 여기 있잖아요. 제 반쪽. 예? 제 인생의 반려자. 하이구샤. <laughs> 예? 웃어? 이 새끼야. 아, 좋다. 얘야. 아, 노래도 나오고 좋다, 그지?
眠いでしょ、リアちゃん。
분위기 좋다. 지랄 말라고. <laughs> 아하. 네, 리아 짱은 이제 벌써 질렸어요. 지금 졸려.
はい、
분위기와 아무 상관없게. 닮았나요, 저희? 예? 저희 닮았어요?
もうちょっと
우리 닮았어? 얘짱, 너랑 나랑 다 닮았대. 응? 트리다, 크리스마스 트리. 얘짱, 크리스마스 트리, 피카피카, 피카피카, 피카피카.
でっかい。見て、ピカピカ。私もリアちゃんと写真撮りたい。
이거 데리고 와, 그럼. 풀러. 유미코가 리아짱이랑 사진을 찍고 싶어 해서. 예, 여러분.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방송 끄고 저희는 여기서 시간 보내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방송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가족이랑 시간 보내고 나서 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다음에 또 보고 주말 잘 보내시고 여러분들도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다음에 또 올게요. 빠이빠이.